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퍼지펭귄입니다. 네, 퍼지펭귄 코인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. 자, 우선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. 어, 지난 칠월 달에 이 바닥권에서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나서 어, 현재 살짝 이 하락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. 어, 제가 이미 여기서부터 여러분들께 강조를 많이 드렸었죠. 네, 이 퍼지펭귄이 요 오월 달에 이제 업비트에 신규로 상장이 됐었는데, 상장 이후에 여러분들이 퍼지펭귄을 통해서 올해는 반드시 한번 자산 점프를 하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렸었고요. 이제 앞으로 중간중간에 이 최근처럼 가격 변동성이 큼직하게 발생하게 될 텐데, 자, 이렇게 흔들릴 때 가지고 계신 물량 절대로 털리시면 안 되겠고요. 반드시 일정에 맞춰서 쭉 들고 가셔야 됩니다. 그래야만 올해 원하시는 자산을 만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. 네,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퍼지펭귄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 일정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되거든요. 자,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. 이 퍼지펭귄의 물량을 크게 들고 있는 어, 보통 이제 고래라고 하죠. 요 특정 메이저들이 저 밑바닥에서부터 묶어놓고 있는 물량들이 있습니다. 네, 이 상장 전후로 이 약세 구간에서부터 어, 일정 기간 지금 집중 매집을 해놓고 동시에 매도를 못하도록 말 그대로 lockup을 걸어놓은 물량들이 있는데요. 어, 그 물량들을 이제 결국엔 나중에 어, 가격을 최대한 올려놓고 나서 다 수익 처리를 하게 되겠죠. 자, 여기서 이 물량들을 수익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이렇게 펌핑을 시켜놓고 이 고점에서 그 물량들을 풀고 빠져나오는 이 전반적인 급등 급락 과정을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고 하는 겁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요 과정이 이제 곧 나올 거란 얘기인데요. 자, 근데 이 처분해야 되는 물량 사이즈가 알려진 바로는 정말 엄청납니다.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현재 약 구천억 원 정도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거든요. 어, 이 정도면 지금 이 퍼지펭귄 시가총액의 무려 이십오 퍼센트 정도나 되는 금액인데요. 자, 근데 이렇게 큰 돈이 여기서 다 빠져나가려면요, 이게 웬만한 상승으로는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파동을 만들면서 최대한 크게 시세를 뽑아놓고 그 끝에서 이제 lockup을 풀고 빠져나가게 될 텐데, 보통 코인 시장에서 이 lockup 해제 이슈로 올라가는 이 상승률이요, 어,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. 적게는 뭐 세 자릿수 상승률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네 자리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요. 아직 퍼지펭귄은 이제 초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이 되면 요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, 자, 중요한 게 요 이벤트가 나오기 전에 좀 미리미리 대응을 해 놓으셔야 나중에 이 수익도 극대화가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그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로 가져온 거거든요. 이게 대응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퍼찌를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아, 나도 이번에는 코인으로 제대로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, 나도 이 정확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왼쪽에 보이시는 번호로 네, 펭귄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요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아마 단기적으로는 좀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. 예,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이걸 지금 빠져나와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어, 혼자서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, 자, 이 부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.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네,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lockup이 풀리기 전에 나오는 이 급등세가요, 어, 이게 절대로 그냥 깔끔하게 나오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. 어, 지금처럼 계속 흔들면서 올라가게 될 건데요. 어, 요때 이제 수익률이 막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하실 텐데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절대로 물량 다 털리시면 안 됩니다. 어, 최소한 이 lockup 해제일에서 어, 대략 이, 삼 주 전까지는 쭉 참고 버티셔야 돼요. 자, 왜 그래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, 어, 막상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라 그러면 여기서 가격이 흔들리면 이 마음도 같이 흔들려요. 그쵸? 잠깐이라도 투매가 나오면 이 수익률이 확 낮아지는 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, 어, 요럴 때 이제 못 참고 팔아버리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, 자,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. 이 상승폭이 가장 크게 나오는 이 시점이 바로 이 lockup 해제일에서 이 주에서 삼 주 전이거든요. 어, 그래서 최소한 요때까지는 쭉 들고 가셔야 이 최대 상승폭을 다 챙기실 수가 있는 거고요. 요 이, 삼 주 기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부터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. 네, 대응을 이렇게 하셔야 되고, 자, 그 다음 또 주의를 하셔야 될 게, 어, 방금 이 lockup 해제일 이, 삼 주 전까지는 쭉 들고 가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기간을 또 초과해서 예, 너무 끝까지 가져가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. 어, 이게 가격이 이제 계속 올라가다 보면 사람이 욕심이 나가지고 예, lockup 해제일이 다가올 때까지 하나도 안 팔고 예, 끝까지 다 들고 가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요. 문제는 뭐냐면요. 이게 떨어질 때는 lockup 해제일 전부터도 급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그렇게 하시다가 이 수익을 또 다 뱉어내게 되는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왜 그러냐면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요, 자주 있는 일정이 아니에요. 예, 시장에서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그런 이벤트니까요. 어, 꼭 나중에 대응하실 때 신경 쓰셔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? 네, lockup 해제일 이에서 삼 주 전까지는 변동성을 참고 쭉 들고 가보시는 거. 어, 그 다음에 요 이후부터는 욕심을 부리지 말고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시는 거. 자, 이 부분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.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크기 때문에, 어, 지금까지 코인으로 뭐 이렇다 할 수익을 잘 못 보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 퍼지펭귄 이벤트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. 네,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. 어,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문자 보내신 분들 이 퍼지펭귄 lockup 일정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도 같이 보내드렸었는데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계시면 예, 요청 주시는 분들 한해서 다시 한번 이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초보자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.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좀 쉽게 정리를 했거든요. 네, 그래서 뭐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이 번호로 예, 펭귄, 펭귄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이 자료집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